6번 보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5짜리인 4분원을 주고 이 4분원 호 위에 아무데나 점 P를 찍어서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었대요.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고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놓은 다음에 요 안에다가 내접하는 원을 그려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달래요. 여기 길이의 세제곱 더하기 여기 길이의 세제곱이 어떻게 될 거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그겁니다. 요 원의 넓이는 4분의 파이라고 줬고, 자, 일단 이 문제를 보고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것, 어찌됐건 이거 세제곱 더하기 이거 세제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를 미지수 처리부터 합시다. 그 다음에 니네가 못 보는 거, 여기 길이를 죽었다 깨어나도 모름. 여기 길이를 왜 모르는지 이해가 안 됨. 여기 길이 얼마야?
루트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으로 놓으면 이제 망하는 거야. 왜냐면은 미지수가 미지수로만 만드는 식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이걸 못 찾던데? 이거 얼마야 길이?
PH 더하기 PI
저거 저런다니까? 여기 길이 얼마야?
더하기 2.
어? 5지. 잘 찾았어. 여기 길이 5야 얘들아. 이건 직사각형이잖아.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 않니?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여기다가 선을 그어주는 거야. 니네 못 찾게 하려고. 근데 이게 대각선이니까 이렇게 그으면 길이가 똑같아지는데 이 대각선을 긋자마자 얘가 반지름인 걸 알 수 있잖아. 식이 나오는 거죠. 첫 번째 식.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25인 게 하나가 나오게 되죠. 두 번째로 알아야 되는 게 뭘 것 같아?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두 번째로 알아야 되는 거. 중학교 2학년으로 가야 돼. 뭘 것 같아요?
반지름 구하는 식.
내접원을 알려줬고 내접원의 넓이를 알려줬으니까 내접원을 알 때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식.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고 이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되죠. 이유는 다 알 거라고 생각해. 더 설명 안 할게. 제끼고. 근데 지금 이 원의 넓이가 4분의 파인 걸 알려줬으니까 r제곱 파이가 4분의 1이요. 그럼 반지름이 얼마가 되는 거야? 2분의 1이 되겠지.
그래서 R이 2분의 1인 걸 알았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시켜주시면, 그리고 2를 곱해버리면 2ab는 a 플러스 b 플러스 5라는 식이 완성이 돼요. <clears throat> 내가 알고 있는 거 a제곱 더하기 b제곱 알고 있고, 모르고 있는 거 a 플러스 b도 모르고 a 곱하기 b도 뭔지 몰라. 맞지? 얘 하나 알고 있으니까 이거 이용하기 위해서 이 식을 어떻게 해야겠어? 제 이용 1번씩 이용해야 된다고. 둘이 연립하려면 어차피 문자 두 개, 식 두 개 나왔으니까 이거 연립해서 풀 수 있다고. 쟤 이용할 거니까 밑에 식 어떻게 해야겠어요?
5를 왼쪽으로.
넘겨서 제곱해야죠. 5 넘겨서 제곱하면 4ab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5 얘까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0ab 플러스 25는 마이너스 5 넘겨서 제곱한 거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ab가 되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25니까 얘네 둘은 없어지고 얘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2ab 제곱 마이너스 11ab는 0 이렇게 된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마이너스 22니까. 그래서 ab로 묶으면 2ab 마이너스 11은 0이 만들어지고 a랑 b는 길이기 때문에 얘가 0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0이 될 수 있는 건 얘만 0이 될 수 있죠. 그래서 ab가 2분의 11인 걸 찾을 수 있다. 끝났어요. 요거 찾았고 요거 알고 있잖아. 그래서 요거 여기에다가 요거 두 개 더해주면 되고, 그럼 얼마야? 36. 그럼 36에다 루트 씌운 거니까 6이 되겠지. 그래서 a 플러스 b는 6이야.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최종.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얼마냐 물어보고 있으니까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가 될 것이고, 얘가 6이니까 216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11 곱하기 6 34 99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면은 100 빼면 116이니까 99 빼면 117인가? 그래서 아까 주연이가 발견한 것처럼 이거 대각선 그려져 있는데 이거 길이 모른다고 찡찡대지 마시고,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같기 때문에 여기서 그어버리면 반지름이랑 똑같다. 이거를 생각 좀.